오늘은 카트라이더. 나 오늘 너무 기대돼. 음흠, 멋진 자동차도 볼 수 있겠지? 나의 자동차는 어디에 있을까? 메타버스 안에서만 가능한 일이잖아. 난 운전면허가 없다고. 크크크. 이쪽으로 가면 돼, 있으려나? 나의 차야, 빨리 보고 싶다. 음, 멋진 차 타게 해주세요. 응? 노란 튤립이네. 음, 냄새가 좋다. 네잎클로버야, 아직 차 타기 전에 아이스크림 생각하는 거야? 이쪽으로 가볼까? 빨리 차를 만, 어, 가지러 가야 되는데 차가 어디 있다는 거야. 내가 지금 달리기를 해야 되네. 차를 타야 되는데. 우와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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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좋다는 거야? 뭐가 좋다는 거지? 뭐가 기쁜 거야? 이쪽으로, 어? 뛰어가? 차 타고 가는 게 아니라? 마라톤? 계속 뛰어가네. 응? 갑자기 박수를? 왜, 왜? 뭐가 신나는 일이 있나 봐. 또 뛰네. 에휴, 오늘 그냥 뛰자. 자동차가 아니라 뛰라는 건가 봐. 열심히, 열심히 뛰자. 파이팅! 뛰고, 또 뛰고. 아이고, 다리. 또 뛰고, 또 뛰어. 계속, 계속. 어디 있어, 나의 차야.
응? 아이고 힘들어. 아니 차를 타야 되는데 왜 달리기를 해. 날씨도 더운데. 음. 신나는 차를 타고 싶었다고요. 아니 아니. 다시 뛰어? 또 뛰어. 뛰자 뛰자. 열심히 뛰자. 뭔가가 나올 것 같아. 어디로 가? 어? 어? 그쪽이 아닌데? 왜, 왜 제자리를 뛰는 거야? 러닝머신도 아닌데 왜 이러지? 뛰어. 뛰어, 뛰어. 계속 뛰어. 열심히 뛰어보자. 아이고 힘들어. 그래도 뛰어요. 이쪽으로 뛰어가야겠다. 혹시 차가 있으려나? 응? 아휴, 아휴 힘들어. 더 못하겠어. 너무 더워. 아휴.